Traveling to Dorado. 5, 4, 3, 2,
상대 볼이랑 햄찌 있어요? 아, 볼이랑 햄찌래. 햄찌랑 겐지 있어요?
맥크리. 야.
힐 좀, 힐 좀, 힐 좀. 네이스. 뭐 볼 저기로 올라왔네? 뒤에 볼? 밀지 말지. 까빙. 거점 내려올 수 있나 탱커분들? 야, 자리야. 자리야 필? 까진 아니고. 하나 필? 까진 아니고. 못 지나간다. 어, 나이스! 누가 밀쳤어 이거.
이거.
와, 거리 간다. 까비. 뒤에 볼? 뒤에 볼반. 상대 뽕자리야다. 이거 좀 빼볼래? 겐지 반? 겐지 반. 저 자탄 있어요? 아, 자탄이래. 펄스 있어? 그냥 써도 돼, 자리야님. 어? 석양 안 끝났구나. 미안하다. 이거 메르시님 이거 겐지한테 붙어볼래 이번에? 야타필? 야타짤? 맥클짤? 자리야 자리야.
안 때렸어.
자리야 자리야.
짧게.
개새끼야. 거점. 나이스 주방. 볼피 별로 없어요 이거. 볼필? 나이스 볼짤. 벌스 쳤어요. 이거 백도 조심. 오케이, 나이스 브리님. 트랙 케어 좀요. Thank you. 아, 미안. 아, 변수 만들라다가.
지금 던질게요.
60 seconds remaining.
자리 잡아야 되는데, 자리 셀프 없는데, 이거? 자리 못 보나? 자리 못 보나? 아, 자리 잡아야 돼, 자리 이거.
저 왜 지는 걸까?
고에너지여서 잡아야 되는데 못 잡네. 겐지 하면 되겠다, 자탄 겐지 형들. 야타필, 야타필. 야타짤, 야타짤. 자리필, 자리필. 고에너지 죽여버려! 짤짤짤. 나이스. 나이스 팀. 아직 안 끝났지만 집중을 해봐요. 볼 간다. 나이스.
어이.
나이스.
5, 4, 3, 2, 1.
솔저. 호그라인. 불이도 있네.
저 생각지도 못한 조합이었어. 솔맥 라호 꼬라.
이거 그냥 화물 밀자, 화물 밀자, 화물 밀면서 천천히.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못 잡나? 라인, 라인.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도, 맥크리도이, 맥크리도이. 어우, 개빡해하네. 미친 새끼들. 솔저 짤. 호그 같이 봐줄게, 호그 같이 봐줄게. 앞라인 버텨볼래? 호그필. 아, 맥크리 짤.
야, 프리.
아나필, 아나필. 아나짤. 어, 영영영영영영영. 나이스, 수고요.
이렇게 이긴다고? 어, 뭐야 이거? 그게 뭐야 저거.